인공지능 수요 폭증으로 반도체 시장은 커스텀 에이치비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포의 양산이 임박한 가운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커스텀 HBM 기술 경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양사는 HBM4 개발을 마치고 고객사에 샘플을 출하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 루빈이 내년 출시를 앞두고 있어 양산 준비를 서두르는 중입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삼성과 하이닉스의 HBM4 샘플을 모두 확보했다며 우리는 둘 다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에이치비엠포의 핵심은 베이스 다이에 로직 공정을 적용해 고객 맞춤형 설계가 가능한 커스텀 에이치비엠으로 진화했다는 점입니다. 베이스 다이는 지피유와 직접 연결돼 전력 효율과 연산 능력을 좌우하는 부품으로 씨피유처럼 에이치비엠을 컨트롤하는 역할을 합니다. 삼성전자는 자체 사 나노 공정을 활용해 메모리와 파운드리 시너지를 강화하고 SK하이닉스는 TSMC의 십이 나노 공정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I 시대의 핵심 경쟁력은 단순한 메모리 속도를 넘어 고객 요구에 맞춘 커스텀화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HBM4 양산 이후 커스텀 에이치비엠은 더 확산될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이명신입니다.